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완신 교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기쁨과 행복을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마음을 담아서 한국 민요와 아리랑에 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한국 민요의 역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한국 민요는 우리나라 5,000년의 역사와 함께 숨쉬고 자라왔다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청동기 시대에 농경문화가 본격화되고 철기 시대를 맞아서 국가적 변혁을 거치면서 이제 고구려, 신라, 백제 등 삼국시대 중앙집권 국가가 성립되면서 지역 인간문화 발달을 노래하게 됐습니다. 바로 우리 민요도 점차 이러한 역사의 발전 속에서 이제 그 빛을 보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대표적인 한국 민요인 아리랑, 그 어원을 보더라도 신라 시조 박혁거세 부인 알영왕비를 뜻하는 아령이나 또 밀양 지역의 전설 속 인물인 아랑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저는 밀양 박씨라 특히 밀양에 관심이 많아 밀양 아리랑, 또 진도 아리랑, 정선 아리랑, 또 이런 아리랑을 좋아합니다. 밀양이란 도시에서는 영화도 주제로 나와서, 밀양을 주제로 나와서 우리 문화예술의 의미가 깊은 곳으로 이제 알려지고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어려서 농어촌에 자라면서 설이나 추석, 명절이 되면 지인 깽과리, 장구, 북을 치면서 집집마다 이제 굿을 하며 온 동네를 즐겁게, 기쁘게 행복의 축제로 몰아넣었던 그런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 민요의 덕이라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 민요인 아리랑을 부르면서 자라기도 했습니다.
아리랑은 2012년 12월 5일 유네스코 인류문화 무형문화재죠. 무형문화재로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우리 민족으로서 자긍심도 갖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 한국 민요의 이제 연구 연혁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1920년대부터 한국 민요 연구가 시작돼서 또 해방 전까지는 제1기로 이렇게 시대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민요의 연구가 시작되었고 우리 민요의 리듬과 과정을 연구를 했습니다. 해방 후 1960년대까지 제2기에는 특정 지역 민요를 집중적으로 연구했습니다. 그리고 1970년대부터 현재까지 제3기에는 민요 교육론, 활성론까지 제기돼서 우리 민요의 과거, 현재, 미래를 생각하는 민요의 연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한국 민요의 특징을 지방별로, 지역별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 한국의 민요는 작사자와 작곡자가 따로 없이 언제부터인가 불려오기 시작하여 민중들의 입과 입을 거쳐서 내려오는 동안에 그들의 사상, 생활, 감정에서 우러나온 시설들이 담기고 토속적인 가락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한국 민요는 대개 같은 가락의 사설을 1절, 2절 바꿔 부르는 장절 형식이 많고 흔히 후렴이 붙습니다. 한국 민요는 전파 정도와 음악적 세련도에 따라 토속민요와 창민요로 구분할 수 있고, 분류는 지방에 따라 남도민요, 경서민요 등 지방적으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전문성에 따른 구분을 해보면은 토속민요는 어느 한 국한된 지방에서 불리는 매우 소박한 민요로 사설이나 이제 기타 지역적인 특성에 따라서 그 가락이 달라지는 것이 특색이 있습니다. 이러한 그 민요의 특성을 생각하면서 이제 특히 우리가 지방이나 지역의 특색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창민요는 통속민요입니다. 유행민요 또는 예술민요라고도 불립니다.
원래 민요는 기원이 토속민요에 기원하고 있으나 전문 소리꾼들이 많이 노래를 불렀습니다. 특히 이제 각 지역별로 특색이 있습니다만 전라도 지역에서는 김매기, 또 제주도 지역에서는 해녀 노래 등 이런 지방의 노래, 특히 상여소리까지 이제 노래로 민요로 불려지고 있습니다. 창민요의 사설은 옛 시구나 중국 고사를 인용해서 상투적인 내용이 많고 가락은 장절마다 달리 변주되는 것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전라도 육자배기, 평안도 수심가, 경기도 창부타령, 남도의 성주풀이 등이 그것입니다. 지방에 따른 구분을 해보면 한국 창민요는 지방마다 가락이 다르므로 가락의 그 차이에 의해서 민요가 분류됩니다. 크게 나누면 경서도 민요와 남도 민요로 나뉘고, 경서도 민요는 경기 민요와 서도 민요로 나뉩니다. 제주도는 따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다시 행정구역과 비슷하게 각도 민요로 세분하기도 합니다. 경기도 민요는 서울을 중심으로 경기도와 그 주변에서 불려지는 민요, 장단은 굿거리 장단, 또 이런 잦은 타령 등이 쓰여집니다. 가락은 전음 우음계로 되었고 비교적 음의 편중이 적습니다. 민요의 종류로는 노랫가락, 창부타령, 이별가, 청춘가, 도라지 타령, 사발가, 베틀가, 오봉산 타령, 오돌또기, 양유가, 방아타령, 양산도 한강수 타령, 경복궁 타령 이런 것이 있고요. 또 군밤 타령, 아리랑, 아리랑은 물론 대표적인 거기 때문에 각 지역별로도 많이 있습니다. 청춘가, 노들강변 이런 것이 이제 대표적인 우리 민요의 곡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충청도 민요는 충청도에서 불리는 이제 창민요입니다. 천안 삼거리가 그 대표적이죠. 네. 평안도 민요는 평안도에서 불리는 민요로 수심가에서 보는 것과 같이 사설이 길고 후렴이 없어서 이제 잡가와 같이 된 것이 많고 자유 리듬이나 불규칙 장단으로 된 것이 많이 있습니다. 한편 짧은 사설의 고정장단으로 된 것도 많이 있습니다.
널리 알려진 평안도 창민요는 수심가, 엮음 수심가, 배따라기 등이 많이 있습니다. 황해도에서 불리는 민요들은 중모리 장단, 빠른 것은 자진굿거리, 장단으로 칩니다. 가락은 수심가형이 많으나 이제 목구성이 다르고 어떤 것은 경기도 경복궁 타령이나 한강수 타령과 비슷한 데가 있기도 합니다. 이 평안도 민요처럼 처절하지 않고 보다 맑고 서정적이며 한편 구성적인 가락도 보입니다. 사리원 남봉가, 또 병신 남봉가, 몽금포 타령 이런 것이 대표적이라 하겠습니다. 강원도에서 불리는 민요 뭐 여러분 잘 아시겠습니다. 정선아리랑, 한 500년 등이 있습니다. 이 민요들은 아리랑과 관계가 있는 민요인 것입니다. 각도에 흩어진 아리랑 민요들의 원형이 강원도 민요에서 나왔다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강원도 민요에는 오박장단, 또 세마치, 중모리가 있지만 어느 것이 가장 많이 쓰인 것인지 아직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느린 가락은 특히 애절한 느낌을 줍니다. 함경도에서 불리는 민요 중에서 널리 알려진 것은 신고상 타령이 있죠. 함경도 민요가락은 강원도 민요가락과 그 애절함이 비슷합니다. 함경도 민요는 비교적 빠릅니다. 그리고 경상도 지방에서 불리는 토속민요는 강원도와 느린 것도 있으나 강원도같이 대개는 빠른 가락이 또 많습니다. 밀양아리랑, 굿거리 등이 있습니다. 가락은 강원도와 같은 이런 쪼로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우리가 타령을 보면서 지금 이제 여러분께 이제 성주풀이, 또 남한 산성, 또 진도아리랑을 배경음악으로 넣어서 여러분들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만, 우리 대표적인 또 이런 민요로 불려지기 때문에 특히 이런 민요들을 여러분들에게 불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울산 아가씨, 캐지나 칭칭, 뱃노래, 또 이런 민요가 경상도 민요로 또 대표적이죠. 토속 민요로는 매나리, 초부 따위가 있고 초부가 따위가 있고, 근래는 이 지방 토속 민요가 개발되어 보리타자, 상주 모내기, 통영 개타령 따위가 잘 알려지고 있습니다.
특히 전라도에서 불리는 민요들은 토속민요와 창민요가 가락이 다른 것이 많습니다. 창민요들은 선율의 거의가 이른바 육자배기형입니다. 토속민요는 육자배기형이 아닌 것들이 많이 있어서 이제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창민요의 장단들은 중머리, 또 흥타령, 농부가, 또 중중머리, 굿거리, 또 개구리 타령, 또 이제 육자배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진머리, 까투리 타령도 있죠. 그리고 느린 가락으로 된 민요는 슬픈 느낌을 줍니다. 빠른 가락으로 된 것은 약간 구성지고 멋스럽기도 합니다. 제주도에서 수많은 민요가 또 불리게 되었습니다. 제주도에서 불리는 창민요 중에서 널리 알려진 것은 이제 오돌또기와 이하홍 타령입니다. 제주도 토속 리듬은 민요는 자유 리듬이 많고 굿거리 장단과 같은 고정 리듬도 있습니다. 가락은 대개 이제 이렇게 제주도의 특색을 지닌 것이 특징이 있습니다. 지역에 따른 구분에서 경기 민요는 서울, 경기, 충청 지역에서 불리던 민요를 경기 민요라고 하며 대체로 음색이 맑고 부드러우며 서정적이며 경기 민요에서 사용되는 토리는 경토리입니다. 이제 이러한 경기 민요, 또 그 다음에 서도 민요라는 것이 있는데요. 또 황해도, 평안도에서 불리던 민요를 서도 민요라고 합니다. 또 함경도, 강원도, 경상도 지역에서 불리는 민요를 동부민요라고 합니다. 동부민요의 특징은 함경도와 강원도는 한탄조, 탄식조가 많고 경상도는 경쾌한 리듬이 많이 있습니다. 밀양 아리랑, 캐지나 칭칭나네, 한오백년, 또 강원도 아리랑, 정선 아리랑 등이 이제 동부 민요의 중심입니다. 남도 민요는 남도 지역의 민요를 가리키며 굵은 목을 사용하여 이렇게 시킴새를 사용합니다. 지금 진도 아리랑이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특히 서편제에서 이 진도 아리랑은 아주 잘 서편제에서 불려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런 남도 민요까지 이제 알아봤는데, 우리가 이 민요를 통해서 정말 우리 한국의 우리 민족 정서를 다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이 정말 아리랑 또 강강수월래 꼭 명절 때면 함께 손잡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또 이러한 아리랑은 각 지역마다 진도 아리랑, 정선 아리랑, 밀양 아리랑 등 각 아리랑이 이렇게 불려지고 있는 것은 우리 민족의 자긍심이요. 특히 우리 이 아리랑은 유네스코 무형문화자산으로까지 등재되어 있다는 것은 우리 민족의 긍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 민요를 들어보니까 어떻습니까? 좋죠? 기쁘죠? 저도 무척 기쁘고 행복합니다. 오늘 이 민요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리고자 한 것은 특히 저도 기쁘지만 여러분과 함께 이 기쁨을 나누고 행복을 함께 나누고자 오늘 이 민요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고 또 배경음악으로 이렇게 민요 몇 곡을 함께 들어봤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민족 정서가 흠뻑 담긴 한국 민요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